감악산 등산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고고! 오랜만에 새벽에 집을 나섰어요.
환승입니다.
첫 지하철을 타고 한강을 건너갑니다. 작년에 네파크루로 만난 언니 동생들과 감악산에 가고 있어요. 저기 보이는 정상까지 갈 수 있겠죠? 그 전에 출렁다리를 건너봅니다. 일찍 갔더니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인증샷을 엄청 많이 찍었어요.
어,
그러면 출발! 강아지도 배웅해주네요. 생각보다 안 무서웠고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었습니다. 백호랑이? 안녕.
백호랑이?
운계폭포를 지납니다. 시원한 물소리 들어보세요. 법륜사를 지나서
햇빛이 강해지기 때문에.
청산 계곡길로 올라갑니다. 전날 비가 많이 와서 계곡에 물이 엄청 많았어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 이때부터 조금 지치긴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따라가 봅니다. 초록초록 숲이 우거져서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었어요. 양주 감악정 도착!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드디어 정상입니다. 마지막까지 응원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니, 가방 빼고.
내돈내산 네파 가방. 예쁘네요. 잠시 간식 먹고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정상석에서 사진은 필수죠. 아이스크림 외상이 된다고 하는데 돈은 나중에 어떻게 받죠? 그러면 하산해볼까요? 장군봉을 가서 둘러보고 내려오려고 합니다. 돌길 올라가기 쉽게 계단이 잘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등린이는 많이 힘들었어요. 이날 하늘이 너무 맑아서 진짜 눈이 확 트이더라고요. 감악산에서 임꺽정봉이 가장 높다고 했는데 저희는 다른 길로 내려왔어요. 장군봉으로 가려고요. 장군봉 비석에서도 인증샷 하나 남겼습니다. 자, 그럼 열심히 하산합니다. 물론 제가 꽁찌예요. 열심히 따라가 볼게요.
출렁다리 표지판이 보이니까 다시 힘이 나는 거 있죠. 이제 이 다리만 건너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와, 이 view 난리 납니다. 이휴, 너무 좋아.
주차 요금은 이천 원입니다. 그러면 감악산 폭포산장으로 가볼게요. 오리고기로 주문했어요. 옆에 계곡이 있어서 여기 시원하게 놀기 좋더라고요. 깔끔한 밑반찬 먹고 열심히 구워준 오리고기 먹으면서 힐링 타임.
예.
강아지들까지 최고로 힐링이었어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